내 나이 여든이지만 눈을 감으면 어제 일처럼 선명한 풍경이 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영상이 이어집니다. 60년 전 고소한 저녁 짓는 냄새가 번지던 그 좁은 골목길입니다. 그날 나는 당신을 집 앞까지 바래다 주었습니다. 평소엔 그렇게 짧던 길이 그날따라 왜 그리 길게 느껴지던지. 내 주머니 속엔 당신에게 주려고 산 투박한 머리핀 하나가 손바닥 땀에 젖어 축축하게 식어가고 있었습니다. 가로등 불빛 아래 멈춰 선 당신이 나를 빤히 바라보았죠. 당신의 눈빛은 무언가 기다리는 듯 흔들리고 있었고 나는 심장 소리가 당신에게 들릴까봐 숨조차 크게 쉬지 못했습니다. 좋아해. 사실은 아주 오래전부터 너를 사랑했어. 입술 끝까지 차오른 그 뜨거운 고백을 나는 수백 번도 넘게 삼켰습니다. 혹시라도 거절당하면 이 평화로운 사이마저 깨질까봐 그 보잘것없는 자존심이 내 용기를 집어삼켰습니다. 결국 잘 가라는 시시한 인사 한마디로 당신을 보냈습니다. 대문이 닫히는 철컥 소리가 그날따라 왜 그리 차갑게 들리던지. 멀어지는 당신의 뒷모습을 보며 나는 안도했습니다. 내일 또 보면 되니까, 다음에 말하면 되니까. 하지만 그 다음은 영영 오지 않았습니다. 얼마 뒤 당신은 가족을 따라 소식도 없이 멀리 떠나갔고 나는 그날 전하지 못한 마음을 가슴에 묻은 채 억지로 어른이 되어야 했습니다. 임자 아니 내 고운 첫사랑아. 이제 와 생각하니 미안함이 앞서네. 그날 내가 당신의 소매를 붙잡고 단 한마디만 했더라면 어땠을까. 내 평생의 가장 큰 실수는 실패한 사업도 잘못된 선택도 아니네. 가장 소중한 순간에 겁쟁이처럼 침묵해버린 그날의 나 자신이라네. 60년이 지난 지금도 나는 그 골목길 가로등 밑에 서서 당신을 부르지 못한 나를 원망하고 있다네. 여러분, 사랑에는 나중이 없습니다. 망설이는 그 1초가 평생의 그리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거절보다 무서운 건 평생 당신을 따라다닐 말하지 못한 후회입니다. 60년 뒤에 나처럼 텅 빈 골목길을 회상하며 가슴을 치지 마세요. 지금 당신 곁에 있는 그 사람의 손을 잡고 진심을 말하세요. 그 한마디가 당신의 평생을 바꿀지도 모릅니다. 시청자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